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 제일 아까운
아싸. 르방탄.
명예
그나마 딜교가 한번 나왔다. 저렇게 압박만 줘놔도 이 친구 입장에서는 조금 부담되긴 하지, 앞으로 막 나오기. 아, 이런 트타랑 첫라인전 되게 기분 좋게 보냈다. 흠낫. 이러면 라인전이 귀찮은 거지 뭔가 막 엄청 괴롭진 않다. 트타 상대로 괴롭지만 않아도 thank you라.
빨리 끝.
괴로운데? 괴롭잖아. 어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! 게임 터졌다. 나서스 경유됐잖아. 아, 근데 그래도 트타는 트타네. 확실히 귀찮네.
시궁창에 시체 한 곳 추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깔끔하죠. 이러면 미드 끝. 손도 안 꼬이고 진짜 깔끔하게 들어갔다. <laughs> 템바 미쳐버리겠네. 그만하라고. 무난하지 않죠. 아이고, Q 돌리고 Q 썼구나. 아, 그냥 하지 말걸. 아, 근데 레나타가 있는 게 사고긴 했다. 아, 근데 위에도 올라프 와가지고 어차피 이거 위쪽도 못 뺐는데, 릴리아 쪽도. 저 머리 개 아픈데, 게임? 그래도 여전히 미드 상황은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. 레벨 조금 앞서고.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Triple kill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이거밖에 안 돼. 아, 뭔가 부족하네. 조금만 더 잡아줬으면 좋았는데. 그드라 가고 독사 갈게요. 철갑궁 나오는 거 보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Good! 이러면 올라프 조금 슬슬 썩는다. 이리 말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빨리 끝내자.
Q 안 돌아와! <laughs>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제 킬은 내가 안 먹고 싶었는데.
파괴했습니다.
괴물 됐다. 나 멘트 줬다? 용대 하는 거다, 용대. 빼, 빼, 빼. 나서스 줘! 주더라도 너네는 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 왜 그래? 너는 왜 또 거기 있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들아, 그만하라고? 그만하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배신.
아, 근데 딜 봐! 미쳤는데? 너무 잘 컸다.
전설의
자, 각이 진짜 너무 예뻤다. 참을 수가 없었다. 이거는 내가 사이드를 다 부숴줄 수 있기 때문에. 아이고, 올라프님 괜찮아요?
니놈들
전설의 출현.
나 센데. 얘들아, 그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밀고 빼도 안 늦을 것 같은데, 시간상. 딜이 워낙 세서.
영예의 목숨과
아, 바빠. 왜 이렇게 할 게 많아 이번 판. 왜 이렇게 바쁜 거야 게임이. 왜 나만 바빠? 아, 우리 팀도 바빠. 바쁘기는. 뭐 이상한 짓 하고 다녀. 그만해. 이렇게 잘 큰 판을 이렇게 오랜만에 해보는 거지? 잘 큰 판들이야 워낙 많겠지만은 이 정도로 잘 큰 판은 없는 것 같다. 왜 이렇게 잘 컸냐? 이게 24분 템이 아닌데? 옛날 선공 때 이런 장면 근데 많았는데, 옛날 선공 때는 그래도
전설의 출현.
W 안 쓰고도 잡잖아, 패시브 없이. 이러고만 있어도 얘는 아무것도 못해.
전설 아군이 당했습니다. Double kill, triple kill.
기회 가자. 26분 69. 영약은 못 샀답니다. 안 사지 않고. 영약은
곧 끝나.
펑이잖아, 펑.
숨을 끝까지.
아, 막 간질간질한데 근질근질? <laughs> 아니 올라프요 몇 번을 알려줘야 돼. 안 된다고 터진다고 오다가 몇 번 알려줘야 돼. 아, 많이 알려줬잖아.
Double kill.
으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설의
오! <laughs> 좋았다. 아, 근데 이 판 진짜 개빡 캐리했다 진짜로. 너무 좋은데 이번 판?